하나 더 있죠. 이거는 염 교수, 어, 이거는 좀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저나 좀 시원하고 그냥 그런 내용이에요.
네. 어. 이거 이거 국, 국제적인 내용인가 봐요.
어, 이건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예, 국, 국제적입니까?
예.
<laughs> 필리핀은 이상하게 국제적인 것 같지가 않아, 이제 요즘에는.
외국 외국 아유, 우리나라는 아니잖아요. <laughs>
필리핀에서 발, 이거 뭐냐면요.
예.
어, 필리핀에 가가지고 그, 거기에서 이제 서버를 거기다 두고, 메인 서버 거기다 두고, 필리핀 도박 사이트, 필리핀에서 도박 사이트를 개설한 거예요.
서버를 아, 컴퓨터 서버를요. 예.
필리핀에서.
예, 예.
그 서버는 거기다 준 거죠.
예.
총책도 거기 있는 거고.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저, 이거 우리나라 사람들 대상으로 해서 불법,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한 놈이 있어요.
음. 음.
어, 그래서 이 새끼 계속 추적을 했는데, 아시다시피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필리핀 가 있잖아.
음.
필리핀에 가 있으니까 이게 추적도 좀 어렵고 그렇잖아요.
네.
그러던 이게 이 년 동안 우리 경찰이 추적했어요.
어.
사실 서버를 필리핀에 두고 있고 이제 나와서 도박하는 사이트나 국내에 막 퍼져 있을 거 아니에요.
몇십 개 만들어서 운영했겠죠.
역추적, 아이피 역추적, 도박한 사람 또 추적, 입금되는 과정 추적, 이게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아, 아, 대단하시다.
이 년 했답니다. 이 년. 이 년 동안 추적해가지고, 아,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필리핀에 서버를 두고 한국 놈이 거기 가서 총책으로 그 운영하고 있다.
네. 네.
이걸 알게 된 거예요.
아, 네, 네, 네.
그럼 우리 경찰이 잡으러 가는데 필리핀 가서 우리 경찰이 권한 행사할 수 없잖아요.
그건 안 되죠. 주권 침해지.
그래서 현지 경찰하고 이제 공조가 돼야 되잖아.
네.
합동으로 필리핀하고 잘 된다는 거 아시죠?
아, 네.
염 교수, 필리핀하고 우리나라가요, 이거 묘하더라고. 우리나라가 이 우리 경찰이 협조가 아주 잘 되는 나라가 몇 군데 있어요.
네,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 잘 되고 캄보디아도 잘 돼요.
예, 필리핀. 캄보디아 잘 돼요.
예, 필리핀 아주 잘 됩니다.
네. 그거 참고로 교수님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게 용역과제라고 그때 오디에이 사업.
응, 음, 음,
그러니까 해외 협력 사업을 할 때, 어, 경찰이 교수님 말씀하신 캄보디아, 라오스, 베트남, 필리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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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인도네시아도 최근에 이쪽 경찰들이 처음엔 일본 쪽을 갔었대요.
예, 잘해요, 인도네시아. 연수?
예.
맞아.
초기 아시잖아요, 교수님.
음, 음,
아마 경찰 하실 텐데 연수를 갔는데 자기네 성향하고 안 맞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범죄가 좀 다이나믹해야지. 걔네는 총기도 있고 뭐 마약도 있고 막 이러니까 수사 연수를 이제 일본 경시청에 갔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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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에 육십, 칠십 년대 갔는데 너무 정적인 범죄가 발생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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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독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조-, 야쿠자가 그때 막 성행할 때니까 이게 코드가 안 맞는 거죠.
음,
근데 이제 팔십팔 년도 팔십육 그때 경비하셨잖아요, 교수님. 이거 하면서 이제 경찰이 하면서 경찰이 이제 아, 이제 국제적으로 조금 봉사를 해야겠다. 이게 느낌이 왔었나 봐요. 경찰청 내부적으로.
음,
그래서 이걸 오디에이 사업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이 팀이 있더라고요.
음,
제가 용역을 하면서 봤더니.
음,
그래서, 어, 오디에이 사업을 하면서 필리핀하고 교수님 말씀한 인도네시아, 라오스, 캄보디아 이런 데 있잖아요.
음,
여기에 과학수사요원 파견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말 하면 죄송한 시위진압 장비 있잖아요. 뭐 이런 것도 좀 보여주고 뭐 그렇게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특히 심지어 수갑까지도 한국 경찰들 수갑 있잖아요. 이거를 좀 보내줬나 봐요. 그러니까 너무 좋거든.
음.
이 장비가 좋잖아요. 교수님. 개발 많이 해가지고.
음.
왜 총을 못 쓰는 나라다 보니까 다른 장구가 더 개발될 수가 있거든.
음.
그래서 제가 저는 교수님만큼 모르지만 협조가 그렇게 잘 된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음, 그게요.
네.
아, 그거 배경을 좀 얘기는 해야 되겠다.
네.
우리나라 경찰이 에, 이제 그 어떤 그 치안 수출이라고 그러죠.
네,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치안 수출 관련돼서 이게 몇 개의 단계가 있어요.
수완 수출. 네, 네. 예.
어, 제 기억에는 이천 년대 초반경에는요, 이쪽 중동 쪽, 이쪽에 뭐를 치안 수출을 했냐면 시위 진압을.
음. 그거 뭐 잘하니까. <laughs> 예, 잘하니까 <laughs> 옛날에.
시위 진압. 음, 그래서 그 중앙경찰학교에 나랑 같이 근무하던 그 저 시위 진압 그 전문으로 하던 교수가 어, 경찰 그 퇴직하고 그, 그 이슬람 국가 거기 가가지고 연봉 일 년에 막 삼억씩 받으면서 알지 누군지?
네. 네, 그 교수님 저도 알아요. 예, 가신 거 알고 있어요.
예, 어, 나랑 같이 강의할 때 봤잖아.
네. 예, 뭐, 네.
그 가서 그 시위 진압 관련해서 설대로 뭐 <laughs> 대형 뭐 유지하는 거 있잖아요.
네.
뭐 이런 거 등등 그거를 수출을 했었고요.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우리나라에서 국제 경기가 막 팔십팔, 이천이 월드컵 하면서 이 다중들이 모이는 이 경비 있잖아요.
네, 네.
혼잡 경비.
음, 음. 네.
그걸 혼잡 경비라고 그러거든요.
네, 네.
혼잡 경비를 효율적으로 경찰이 진짜 잘해요, 우리나라가.
잘하죠.
우리나라 경찰은 경기장을 보고 뒤통수를 겨-, 어, 저, 그 경기하는 쪽에 두고 관중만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네.
돌아보면 그걸 걸리면 박살나요.
예.
막 뒤에서 꼬린꼬린 해도 못 돌아봐요.
음.
<laughs> 그 이제 혼잡 경비라고 그러는데 일반적으로 그거 수출이 시, 되기 시작했어요. 이 큰 경기가 하, 되면서 그러다가 이제 과학수사가 우리나라에서 팔려나가기 시작한 거는 푸켓하고 이쪽에서 그 뭐라 그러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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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청나더라고요.
그 쓰나미.
네.
쓰나미 때 막 사람이 엄청 죽었을 때 지문 채취를 못하는 거를 이제 순간 원심열식 개발을 해가지고 지문 채취 우리나라 왕이잖아, 왕.
아. 아, 불은 시신, 불은, 예, 물에 불은 시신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그, 저, 순간적으로 끓는 물에다 살짝 담궈갖고 부풀려서 그 얼른 찍는 거예요, 지문을.
음.
그거 우리나라 그 경사급이, 정무승 경사인데 경사급이 개발했어요.
아, 대단히 빠르네.
그거 대단해요, 대단해.
네, 네, 네.
대통령상 받고 그랬는데, 그러면서 이제 대한민국의 어떤 그 지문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 과학수사가 팔려나가다가 서래마을 사건이 터지면서 대한민국 디엔에이가 또 일 위가 됐어요.
네. 음.
디엔에이 그, 그 관련된 게.
네.
이 바람에 총체적으로 우리나라 이 어떤 그 경찰의 어떤 치안, 이게 해외 수출이 많이 됐고요. 거기에서 도움을 많이 받은 나라가 필리핀하고요.
네, 네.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뭐 베트남이나 캄보디아나 이쪽이에요.
네, 네, 네.
심지어는 제가 경찰 수사연수원에서 강의할 때 어, 멕시코, 어, 이런 데서도 교육을 받으러 왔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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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골도 또 마찬가지예요.
어, 몽골 많아요, 몽골.
몽골 경찰 많이 왔어요.
나 몽골에 그 경감급 아주 친한 친구 있어요.
네.
맨날 몽골 오라고 그러는데 언제 갈지 모르겠네.
아이고.
<laughs> 하여튼 뭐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필리핀은 코리안 데스크가 나가 있잖아요.
예. 음.
어, 코리안 데스크 나간 이유는 우리 교민들이 앙헬레즈 그 인근으로 거기 나 잡는다, 뭐 범인 잡는다고 갔다가 총 가지고 있다고 그래서 그냥 왔는데 <laughs> 앙헬레즈 있는데 그쪽으로 해서 한 십만 명 넘게 산단 말이에요.
아, 한국 분들이요. 어우, 많네요.
예, 그러면서 거기서 납치, 사탕수수 뭐 납치 사건을 시작해하고 많잖아요.
코리안타운. 어. 네.
최세영이 사건 같은 거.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필리핀 당국하고는 코리안 데스크가 나가 있어요, 우리나라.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들이 필리핀 경찰하고 유대하면서 이제 공조가 된 거죠. 그래서 이번에도요, 내가 보니까 요, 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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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얘기했던 불법 그 도박 사이트 한 놈 있잖아요.
음. 네.
이 새끼가 이게 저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필리핀에서 마닐라, 어, 거기에서 이 불법 온라인 사이트 운영했다고 그러거든요.
총책. 네. 얼마나 번 거예요?
일조 삼천억 벌었대. 일조 삼천억.
<laughs> 장난 아니다.
어? 우리나라 국부를 막 훔쳐가는 게, 이렇게 개, 이 상놈의 새끼들 말이야, 이거.
상상이 안 간다. 아, 일조 삼천억이요?
예. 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 국정원이 해외 정보는 압도적으로 높잖아요.
예.
국정원에서 또, 어, 우리 이제 스파이 강의했잖아요. 이, 저, 이영현 교수가.
예. 아, 폭발적이었죠. <laughs> 반응이.
어, 그, 아시다시피 해외 공관에 있는데 이제 코리안 데스크를 중심으로 해갖고, 어, 거기서 전부 첩보 입수한 거예요.
예. 영사들 다 나가 있잖아요. 예. 예.
결국 그 첩보는 국정원으로 집약되죠.
네.
그래서 국정원에서 첩보를 만들어가지고 경찰한테 던져주고, 경찰이 바로 인터폴에다가 그 새끼 적색 수배해버린 거예요.
예. 예.
적색 수배를 일단 해야 돼요.
아, 적색수 해야지.
그래야지 필리핀 경찰한테, 필리핀 경찰도 적색, 저 인터폴에 가입된 국가거든요.
예. 네.
어, 백구십사 개인가요?
예.
그 가입, 인터폴 가입 국가가 뭐 하여튼 지금 잘, 그, 그럴 겁니다 아마.
네. 뭐 그 정도 될 겁니다. 네.
어, 필리핀 당국하고 협조가 돼가지고 필리핀 당국하고 이 년 동안 공조했대요.
음.
그것도 또.
음. 야, 대단한 찾아냈구나, 일단.
그래서 두 놈을 검거해가지고 지금 조만간 이제 국내로 데리고 들어온다니까, 아, 이건 정말 잘했어요.
그럼 그 어떻게 거기서 거기서 어, 뭐 그러면 그 돈을 쓰면서 살았을 거 아니에요, 교수님, 거기서.
아, 이 새끼 뭐 대단하던데요. 필리핀 연예인들만 쫙 모여 사는 그 호화 리조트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연예인만 사는 리조트가 있어요?
예, 그 근처는 연예인들만 쫙 모여 사는 그 호화 리조트가 있대요. 어딘지 모르겠어요.
아우, 필리핀 남자 배우, 여자 배우 다 이쁘고 잘생겼는데.
어, 그, 그것도 왜 갑자기 이쁜 게 나와.
아니, 미인이 자- 장난 아니에요.
어, 예.
거기 그 연예인들이요. 그 약간 그 그러니까 외관상 좀 틀려요.
스페인 계통하고 필리핀이 아마 이게 좀 섞여서 뭐 저 저 남미 쪽 가면 메스티조라고 뭐 이 이 저 스페인계하고 그 인디안하고 섞인 사람들 뭐 있잖아요.
네, 예, 백인의 후예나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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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뭐 그런 것처럼.
예.
여기도 스페인계하고 필리핀 원주민 사이에 이렇게 좀 혼혈, 아, 그렇죠.
또 미, 미국도 한동안 식민지 지배를 했으니까 네, 예, 서양에 있어.
또 뭐, 뭐 있었고, 그러니까 많이 섞여서.
그러면 거기서 뭐 거기 부, 부유층 행사하고 산 거예요, 교수님?
그러니까 호화 리조트에서 이제 잡는데 경찰 특공대 거기, 우리는 이제 특공대가 날아가지는 못하잖아요.
예,
필리핀 경찰 특공대하고 이민청 있잖아요.
예, 예,
이민청. 이민국, 이민청 뭐 이렇게 부르잖아요.
예.
거기서 한 삼십 명 또 지원해가지고, 어, 코리안 데스크 이제 우리 경찰 같이 나가서 파견 경찰하고 그 주거지 급습한 거예요.
음, 음, 네. 그럼 왜 이렇게 많이 갔을까요? 그거 한두 명 잡는데.
아, 걔들 저, 저 개인적으로 시큐리티 있잖아요. 총 다 소지하고.
아, 거기 마피아 애들.
예, 필리핀에. 필리핀은 다 총 소지하고 있잖아요.
아, 교전 발생이 가능하니까 특공대까지 투입했나 보네.
이게, 예. 가드 둔단 말이에요, 걔들.
어, 예, 예.
음. 아니, 난 호텔 입구에서 권총 차고 지키는 거, 그 필리핀 가서 처음에는 충격받았었어요.
아, 총이 널렸는데요, 뭐.
놀렸더라고. 근데 이제 그게 불법 총기류까지 따지면 수도 없대요, 그거.
예, 예.
어. 그러니까 그냥 <laughs> 아마 경찰 특공대 갈 수밖에 없고, 이민청 직원들 한 삼십 명 우리 저 코리안 데스크 경찰 같이 가서 검거를 한 모양이에요.
어, 음,
이 새끼, 이, 저, 그 당시에 들어가니까 뭐, 무, 아무도 없었대요.
음,
그 들어가니까. 그래서 시-, 이제 이거, 근데 아마 커피가 식은 따뜻한 커피가 있다든지 아니면 피우던 담배가 있었을지 모르죠.
음. 그러면 백 퍼센트죠.
그럼 방 조금 전에 사라진 거지.
네, 네.
그럼 그 인근 수색하겠죠.
예.
인근 수색에서 걸렸습니다, 이 새끼. 예, 밖으로 나와갖고 그 풀숲에서 요 쪼그리고 앉아서 숨어 있었는데 이 새끼 민소매에 반바지 차림으로 신발도 못 신고 또 내쫓다는 거예요.
어, 예. 지, 진짜, 진짜.
어, <laughs> 예, 현장에서 그냥 딱 신발도 못 신고 있다 잡힌 거예요.
<laughs> 맨발에 도망갔네요. 그러면 얘는 지가 안 잡힐 줄 알았던 거 아니에요? 이런 이런 사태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을 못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이 년 동안 그 계속 본인에 대해서 아이피 추적이라든지 돈의 계좌 흐름도라든지 추적을 해가는 거를 몰랐던 거죠.
네. 전혀 몰랐으니까.
내가 볼 때 이거 수사 보안이 상당히 잘 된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이게 원래 수사 보안이 생명이거든요. 이 년 정도 수사가 지속되려면 수사 보안이 관건이에요.
어. 그리고 이, 이 정도면, 음. 이 정도 돈을 벌면, 뭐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필리핀의 경찰 간부 한두 명 정도 구워 살만했을 거 아니에요.
음. 아유, 경찰서 하나 사죠.
예, 구워 삶았을 거 아니에요.
음.
여기도 좀,
필리핀을 우리가 뭐 너무 무시하거나 그런 의미로 말씀드린 건 아닌데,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그래도 필리핀 경찰들이 저, 그, 그 뭐라 그래?
예, 예,
세, 셋업 범죄 같은 거 하잖아요.
네, 네, 예, 예.
거기에 끼어가지고 제일 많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음, 그래도 이제 아마 이게 자, 코리안 데스크하고 잘 협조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민청 직원들하고 뭐 현지 경찰 특공대도 출동할 정도니까.
그러네요. 예. 네, 네.
그래서 요 새끼는 잡아왔는데 이제 국내로 이제 바로 들어와서, 나는 이게 제일 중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요놈을 처벌하는 것도 처벌하는 거지만 일조 삼천억이라는 그 부당이득금을 그 가져왔잖아요.
음, 네, 네.
이놈이 분명히 분산해서 숨겼을 거예요.
어디 지갑이 있겠죠.
이거를 경찰이 어떻게 효율적으로 다 찾아내가지고 어, 이거를 저, 이거는 저 도박금이기 때문에 피해자라는 사람들한테 돌려줄 수 없어요.
어, 음.
그럼 도박 행위자들도 처벌받으니까 국가로 이제 환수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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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가에서 우리 얼마나 이거 많이 환수하느냐, 여기에 이제 집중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그
그거 많이 환수해가지고 어, 우리 주변에 헐벗고 굶주리고 고통받는 이웃들한테 주면 좋잖아요.
이게 큰일이네요. 이게 불법 도박 사이트가 이게 뿌리가 안 뽑혀갖고 또, 또 있었어요?
그런데 그거만 잡은 줄 아세요? 필리핀에서 몇 건 했어요.
어.
또 국내 최대 성매매 알선 사이트 있잖아요.
네.
그 한 세 개 정도 성매매 사이트를 운영하면서 이백억 챙긴 놈, 사십 대 남성, 요 놈도 필리핀에 잡았어요.
아, 매, 매칭 서비스를 해주는 거네. 성매매 여성하고, 예.
예. 그래서 이거, 이거 저, 어, 성매매 사이트 세 개 사이트를 운영하면서 이백억 수입 올렸대요.
네, 네.
그런데 그 주범이 그놈도 아마 그 서버 같은 거는 그 필리핀에 두고 한 거예요.
음. 네.
그 필리핀 가서 그놈도 따온 겁니다, 요번에. 아, 요 추석 연휴에 어, 요, 저 경찰이 국제공조 잘해갖고 필리핀에서 쓰레기들 한 서너 명 따가지고 온 겁니다.
아, 아, 이게 참, 참 잘했습니다.
하여튼 제일 중요한 거는 어, 불법 도박금이건 불법 성매매 그 요금이건 대금이건 이거 다 압수를 어떻게든지 다 찾아내갖고 구석구석 사회에서 국고에 환수 그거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거 어디 짱 박아놨다가 나중에 퇴직, 퇴직금 쓰면 안 되게 만들어야지. 네.
예, 이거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